하나, 둘, 여러분 안녕하세요. 귀여운 소녀의 하루의 소녀입니다. 오늘은 2025년 12월 31일, 벌써 2025년이 끝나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도 맞이하여서 제가 얘기를 할 겁니다. 여러분, 2025년 동안 한 해 동안 너무나 수고하셨고요. 너무나 수고 많았고, 이제 2026년도에도 새해가 밝아도 기죽지 말고 좋은 추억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옛날에 많이 힘들었어요. 이제 여기 어떨 때는 속상하고 어떨 때는 혼자 있고 싶어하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는 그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저는 그래서 저는 이제 2025년 동안 가장 기억 남는 거는 가족여행도 기억에 남고, 가족들과 언니, 오빠들, 동생, 친구들과 이렇게 시간 보낸 것도 기억에 많이 남고, 그리고 생일 파티한 것도 너무나 좋았고, 크리스마스 때도 본 거랑 보낸 거랑 오늘 보낸 것도 너무나 좋았어요. 제가 그래서 와, 이거는 잊을 수 없는 2025년이 될 것 같구나 이렇게 얘기를 했죠. 전 얘기는 못하지만 속으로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거였어요. 저도 이제 올해가 10대가 마지막이고 내일이면 20대 초반입니다. 딱 20 된 날입니다. 이제 친구들과 이제 헤어진다니까 좀 아쉽지만 친구들과 연락하면서 지낼 거고, 친구들과 연락해서 한번 놀 겁니다. 벌써부터 기대가 너무 되고, 그리고 저는 오늘은 어제랑 찍은 거랑 약간 많이 비하진 않아요. 저는 그냥 생일에 따져도 놔뒀는데, 제가 게임 할 때랑은 뭐 차이가 없어요. 저의 장점과 단점도 있지만 저는 장점이 더 좋다는 거. 근데 진짜 이번 저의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 2025년 동안 한 해 동안 너무나 수고 많았고 2026년에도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여러분 졸업 미리, 아니 이거 왜, <laughs> 말이 지금 더듬, 왜 생각이 안 나지? 생각이 안 나가지고 지금 생각 1초만 할게요. 네, 기억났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미리 졸업을 진심을 축하드리고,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들어간 입학하는 여러분들 너무나 입학을 축하드려요, 여러분. 미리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이제 저도 대학교를 합격해가지고 저도 대학교 갈 준비도 할 겁니다. 너무나 기대돼요. 근데 저는 진짜 가장 어떤 걸 기대되냐, 어떤 과목이 있는지도 궁금하고, 대학교 생활을 어떻게 하는지도 많이 궁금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는 2025년은 이제 보내줄 수밖에 없는 시간입니다. 이제 저는 2025년한테 이제 얘기를 이렇게 편지를 한번 남겨볼 거예요. 2025년, 안녕. 그동안 너무나 수고 많았고 이제 마음 편히 쉬는 게 좋을 것 같아. 2025년 그동안 너무나 수고 많았어. 널 잊지 않을게. 고마웠어. 그럼 안녕. <laughs> 뭐라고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일단 이렇게 짧게 한 거고, 그래도 좋은 추억들도 많이 있었으니까 그걸로도 이제 정리를 해야 될 시간입니다. 그래도 이제 또 새로운 출발, 새로운 시작? 이제 그런 날들이 이제 더 많아지고 하니까 그렇다고 너무 속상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렇다고 이거 영상 다 보고 굳이 울지 말고요. 저도 어쩌다 보면은 가끔씩 울기도 하지만 웃는 편이 좀 있죠. 웬만하면. 저 많이 기억하는 것도 설날, 추석, 뭐 시험 그런 것도 기억이 많이 남고요. 가족여행도 많이 기억이 나요. 뭐 했는지 약간 그런 것도 많이 나요. 아직도. 그래가지고 너무나 좋았죠, 여러분. 그래도 이런 긴 시간 동안 너무나 즐거웠고 이제 좋은 추억들이 많았던 거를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런 시간 동안 저는 공부를 하기도 했지만 이제 저의 취미도 찾아봤고 저의 적성에 맞는 일도 한번 찾아보고 직업도 찾아보고 대학교 가면은 어떤 게 필요한 물건이 있는지 뭐 그런 것도 많이 찾아보고 알아보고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 몸조심 잘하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이번 걸리면은 오래 가던데 여러분 감기 너무나 조심하시고 몸 관리 잘하시고 2026년에도 이렇게 영상으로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고민 상담도 해줄 거니까 너무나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맨날 이제 찍을 건데 시간 없으면 제대 못 찍지만 그래도 여러분 이해를 해주세요. 저도 없을 수가 없어요. 저도 할 일이 있고 그러니까.
그래도 저는 영상 찍을 거니까 걱정할 필요는 없고, 여러분 너무 귀여운 소녀의 하루를 너무 좋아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이렇게 좋은 챌린지나 좋은 브이로그도 한번 이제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이런 좋은 추억이었으니까 이제 이만 보내줄 순간입니다. 이제 보내줘야죠. 2025년도 마음 편히 쉬라고. 그럼 2025년 안녕. 그리고 여러분 졸업 너무나 축하드리고 입학도 미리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2025년 동안 너무나 많이 수고 많았고 2026년에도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럼 안녕.